모든 회사라고 이아이디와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게 되면은
일반 미디어를 막 따라하는 그런 상태로 놓아 소비자들이
어떤 사건이 있는 걸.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 경제학부에 다니고 있는 서정훈입니다. 저희는 트래블 메이커 팀인데요. 미션 여행 다이어리를 주제로 해서 그것을 제작하는 팀입니다.
저희 팀은 커퓨머인데 이제 커퓨머랑 커피와 perfumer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커피에 향기를 더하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안녕하세요. 저희 팀의 이름은 피부심이고요. 피부심인 이유는 패션 인포메이션 자부심의 합성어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는 역할은 남성 트렌드에 관한 정보를 올려주고, 그리고 남성 로드샵에 관한 정보를 올려서 기업과 고객 간 이제 중매를 역할을 담당하고, 그리고 일대일 컨설팅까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피부심입니다. 저희는 남성 트렌드 정보지의 일 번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
저희 팀은 여성 공구 키터라고 합니다. 네, 키터란 뜻은 우선 키트라는 함을 좀 사람, 직업으로 바꿔서 키터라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여성분들께서 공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지니고 있어서 그러한 공구들을 편리하고 좀 더 안전하게 만들고자 키터란 아이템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죽공예 전파사 스프레더입니다. 전파사라는 뜻의 spreader와 가죽의 leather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네, 저희는 가죽공예와 가죽공예를 원하는 사람들의 사이를 연결해주는 매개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패션에 관심이 많고 어, 주변에 가죽으로 된 제품이 많다 보니까 가죽에 저절로 관심이 생겼고 저희가 그걸로 직접 물건을 만들어보고 싶은 생각에 가죽공예를. 창조 캠퍼스는 날개다. <laughs> 창조 캠퍼스는 저, 저, 제가 혼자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던 아이디어를 창조 캠퍼스를 통해 그 아이디어에 날개를 달아 밖으로 표출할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창조 캠퍼스는 도전이다. 왜냐하면 어, 대학 생활에서 이렇게 도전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창조 캠퍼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 안에 있던 생각을 꺼내서 도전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가죽과 여러분의 징검다리가 되겠습니다. 스프레더 화이팅!